하나 둘 셋 하면 love love.
하나, 둘, 셋.
Love love. Love love.
잘했어. <laughs> 좋았어. 안녕하세요. 빌보드 코리아와 CU가 함께하는 전 세계를 향한 K-팝 토크쇼 T-TIME : 그르르갉의 호스트 청하입니다. 우! 오늘은 K-팝 씬을 뒤흔들 도화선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발음을 굉장히 잘해야 되더라고요. <laughs> 연년즈 분들 <laughs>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와!
청하 선배님.
우와! 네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주학년입니다.
저 근데 그거 들었어요. 개인 인사가 있으시다고.
아, 네.
어떤 개인 인사?
이야, 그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약간 신인 때 많이 하던 건데 그거?
<laughs> 다시 그 마음으로.
네.
<laugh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상큼한 미소 주학년입니다.
우! 상큼한 미소.
혹시 그 1학년, 2학년, 3학년 그거 원하셨던 거예요?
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거 너무 신이냐?
데뷔 전에 그 프로그램에서 하셨던, 아니요, 저도 그 마음을 알기
네, 그거는 거의.
네.
때문에 살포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상연입니다.
이거 아닌데?
우! 오케이.
이거 아니었는데?
왜?
원래 앞에 수식어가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해주셔야 돼요.
더보이즈 상상 그 이상 상연입니다. 네.
근데 진짜 상상 그 이상의 간식을 좀.
네, 술방송 아니니까 잠깐 내려놓을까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이야기를 들은 게 있었어요.
오.
이 밤 티라미슈를 드셔보고 싶어 하셨다고?
네. 아, 제가 요리 프로그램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맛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네, 저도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네. 너 좋아하잖아, 달달한 거.
오. 오!
네?
아, 내가 말했구나.
네. 깜짝이야. <laughs> 저를 무당 보듯이.
근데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그때 우리 파리 가갖고 먹었잖아. 그래서 한국에 아직 출시 안 된 줄 알았는데 되게 맛있어요.
비슷한 거.
그래요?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이걸 드시고 싶다고 미리 얘기를 듣고, 근데 이게 출시가 된 지 덕분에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아.
네네. 이 귀한 거를 CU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오.
아, 이거 드셔도 돼요.
네.
네네네. 이거 편하게.
맛이 궁금하네요.
그니까요. 학년님은 누구 응원하셨어요? 보셨어요? 요리 프로그램?
아, 안 봤어요.
그럼 이게 뭔지도 모르겠네.
<laughs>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저도 요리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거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요리에 관심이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네.
어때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요? 어떡해. <laughs> 단 거를 분명 좋아하셨는데 어때요?
반대
맛있어요.
맛있어요?
끝맛이 살짝.
자, 컴백을 하셨으니까 홍보 좀 해주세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미니 9집으로 트리거라는 노래를 냈습니다.
노래가 굉장히 웅장해요. 그리고 네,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했어요.
Trigger.
또 뭔가 반란을 일으키는 그런 약간 폭동적인 그런 느낌의 뮤직비디오도 촬영을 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우.
네.
와.
또 약간 behind를 얘기하자면 이번에 제가 예전에 막 욕조 이런 씬이 많았어요. 막 물 들어가고.
욕조?
근데 이번에는 그냥 물이 아니라 먹물이었어요.
네.
먹물.
<gasps>
근데 그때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되냐면 눈을 뜬 상태로 들어가야 돼요.
오.
제가.
어머머머머머.
그래서 눈이 맵더라고요. <laughs> 근데 영상에서 되게 멋있게 나와가지고 네, 만족을 합니다.
아, 그거 진짜 고생 많으셨겠다. 혼자서만 그럼 같이?
저만. 네. 차라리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욕조 전문이세요?
그런가 봐요.
멤버.
자꾸 저를 적셔요, 회사에서.
아, 욕조 담당이시구나.
네, 네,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건 할 말이 있어요.
아, 오케이, 좋아요.
저도 물에 빠졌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근데
아, 예, 너도 잠수하긴 했었다, 한번.
네.
1m 밑으로 내려가는 잠수를 하래요.
오. <gasps> 네.
저는 그냥 목욕탕 같은 데서 찍는 줄 알았는데 1m 밑으로 내려가 찍는
네.
목욕탕은 뮤비를 무슨 목욕탕에서 찍냐?
거라고 해갖고. <laughs> 아니, 욕조라고 하니까 나도 욕조인 줄 알았지.
그럴 수 있죠.
아, 그죠, 그죠.
<laughs>
예.
근데 막 3m 막 이런 데에다가 엄청 아팠어요.
귀 안 아팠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미리 그런 거 받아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때 레슨 받아갖고.
너무 힘들었겠다. 또 여기 지금 빌보드 코리아 글로벌 팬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 혹시 영어로 홍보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실 저희 해외 멤버가 항상 영어 담당을 해줘서 너무 든든했는데 오늘만큼은 좀 든든해 보이지가 않네요.
네.
자, 해주세요.
네, 저희 이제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나갈 거예요.
왜? <laughs> 아, 알아서.
<laughs> 영상 보고 오시죠.
영상 보시죠.
2, 3. Best of the Boys. Hello, we are The Boys. The Boys' ninth mini album, 도화선, Trigger, is finally out.
Yes, the title track Trigger is a charming song with a very powerful house electro pop sound to it.
Yes, please show lots of love and support for The Boys' new song, Trigger. This has been The Boys. Thank you.
오!
와.
케빈, 제이콥, 에릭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3명 출연시키는 거예요? 바로?
네, <laughs> 바로 이렇게 <laughs> 23년에 발매한 미니 8집, 저번 미니 앨범으로 Hot Trend Song 차트 4위에 오르셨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빌보드에서 되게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그룹이라고 네, 한번 언급이 됐었는데 어때요?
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좀 신기하죠? 저희가 사실 투어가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맞아요. 세 번째 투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해외에 저희가 팬들이 있다라는 게 좀 신기하고, 사실 이제 국내에 저희는 한국의 아티스트인데 해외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저희를 좋아해 주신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이번 앨범에도 저희가 빌보드에 뭐 이렇게 좀 거론될 수 있다면 너무 영광일 것 같습니다.
오, 아유, 그럼요.
네, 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이미 이 컨텐츠가 나가고 있는 시점에는 이미 컴백을 하시고 활동하고 계실 거라서 이미 언급이 되고 있을 겁니다.
활동을. 네, 화이팅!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투어를 하시면서 유럽에도 많이 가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유럽만 가면 유독 학년님에게 flirting을 많이 하신다고 많은 분들이 번호가 따인다거나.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매니저님이랑 그 독일에서 족발 유명한 식당에 갔는데 거기 되게 되게 울긋불긋한 멋있는 분들이 저한테 자꾸 윙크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저도 원래 평소에 장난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그 상황에서 저도 장난을 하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오! 네. 아, 그러니까 울긋불긋한 건장한 분들이 또 번호 따인 썰은.
네. 번호가 아니라 인스타 계정을 물어보셔갖고.
에?
아니 요새는 관심 있으면 번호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인스타 아이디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MZ 세대의 그런
아, 진짜요? 그분들이?
아니, 그분 말고.
인스타그램 ID please 뭐 이랬어요?
아니요. 파리에서 어떤 분이, 중국 분이 저한테 중국말로 인스타그램 알려달라 했는데 이제 제가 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갖고 이제 그 인스타 아이디를 알려줬는데
오, 네.
공식 인스타여서 팔로워가 많은 거예요.
네, 놀랐어요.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놀라고 하고 가셨어요.
아, 인기가 되게 많으시네요. 어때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laughs> 또 그런 경험 없으세요?
네.
혹시 뭐 전화번호 따이거나.
저도 해외 파리였었는데 그때 아마 같이 식당을 간 적이 있을 거예요.
네.
그때는 이제 어떤 아저씨 분께서 저랑 친해지고 싶으셔서 다가오신.
오, 네. 네. 오늘 제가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정말.
아, 약간 남녀노소 인기가 있는 더보이즈인가 봐요.
네네. 그쵸, 그니까요.
네. 그래서
아우.
남녀노소까지는 아니고 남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laughs> 아, 맞아요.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형들이 굉장히 좋아해갖고
오, 네. 여기 웃수저가 아니라 웃대야로 유명하시다고 들었습니다.
무대야요.
이 팔찌를 되게 초커로 오해하신 적도 있다고.
아, 그게 너무 웃긴 게 사실 팬 선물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저는 또 이제 그거를 인증을 해주고 싶어서 팔찌를 이게 보는데 팔에 들어가진 않는 거죠.
네네네네.
이게 너무 크니까. 아, 근데 이거 어디 뭐 발찌도 아닐 거고.
네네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초커인가 보다 이렇게 꼈죠.
<laughs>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선물해주신 팬분이 팔찌를 선물했는데 초커로 끼고 있다고.
아, 그 팔찌가 이런 팔찌
두 번 감는
네, 근데 두 번 감아야 되는 건데 제가 받았을 때는 한 번 그냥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당연히 이거 목걸이.
두 번 감는 거였구나.
<laughs> 네, 그래서
아, 근데 잘 어울리시는데요?
헷갈리긴 해.
나쁘지 않아. 예.
너무 웃겼었죠, 저도. 네.
오.
그러고 나서 막 멤버들이 그러는 거예요. 형, 그거 목걸이 아니다. 이거 팔찌다. 하니까 바로 뺐죠, 저는. 아, 창피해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저였어도 충분히 숨차진 않았어요? 딱 맞았어요?
조금 쪼여오긴 했어요.
그래요?
아, 원래 내가 목이 두껍나 보다.
<laughs>
뭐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아, 그렇구나. 다행히. 지금은 팔찌로 잘 착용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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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그럼요.
아, 예, 다행입니다.
네.
또 앞두고 있으신 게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혹시?
저는 이제 뮤지컬을 또 새로 참여하게 됐는데, 원래 원작은 이제 드라큘라인데 이번에 좀 각색돼서 Bloody Love라는 제목으로 뮤지컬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와.
네.
네. 뮤지컬을 올해 처음 데뷔하신 건가요?
아니요, 올해 이제 원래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작품으로 뮤지컬을 하고, 저는 일본에서 했고요.
아니면? 네, 저 보러 갔었어요. 아, 일본에서 하셨죠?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일본 보러 갔다 왔어요.
일본까지?
네.
와, 역시 멤버다.
형이 한다고 해갖고 일본 보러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작품을 하게 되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서 뮤지컬 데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죠?
12월 7일부터 이제 작품이 이제 오픈이 되고 한 2월 달까지는 할 것 같아요.
아, 12월부터 2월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네. 와.
<laughs> 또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잘 먹고 잘 자고 있어요.
그게 중요하죠. 예, 가장 중요하죠.
<laughs> 잠은 잘 주무시고, 네, 좀 요즘 빠져있는 취미라던가.
그쵸, 그쵸. 요즘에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사서 네, 이제 막 하고 있습니다.
헉, 게임을 좋아하시는군요. 오. 이제 막 하고.
네, 네, 네.
상연 씨는 요즘 빠져있는 거 혹시 또 있어요?
저는 이제 여행 유튜브에 관심이 좀 생겼어요.
오.
이번에 올해 처음으로 3박 4일이 주어져가지고 혼자 배낭여행 처음으로 갔어요.
네. 와, 진짜요?
한번 가보고 싶어서 혼자 이렇게 내가 과연 헤쳐나갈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스위스를 다녀왔어요.
우와!
예.
배낭만 메고?
예, 배낭만 메고. 그래서 제가 이거 계속 카메라 혼자 들면서 브이로그를 찍어왔죠.
네. 우와, 오!
그래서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은
중간중간 카톡방에 저희 멤버들 카톡방에 사진 보내주더라고요.
우와.
너무 멋있었어요.
그럼 뭐 하셨어요?
저는 태국으로 가갖고 근데 이제 갔다 온 결과가
3박 4일 동안.
검해졌네?
아, 여기만.
<laughs> 네, 래시가드를 입었는데 서핑하다가 이렇게 살짝 벗겨진 거예요.
네.
네, 그래갖고 네, 3일 내내 서핑밖에 안 했어요.
아, 서핑 좋아하세요? 헉,
진짜 서핑하고 자고 서핑하고 자고 계속 이래갖고 많이 탔습니다.
그렇구나. 완전 힐링하시고. 혼자 가셨어요?
네, 엄청 탔어요.
오, 진짜. 되게 다 혼자 가는 걸 잘하신다.
애들 맨날 보니까 지겹죠.
아, <laughs> 찐 멤버다, 찐 멤버.
형이랑은 겨울에 같이 스키장 가고 여름에는 같이 보드 타고 그래요.
아, 맞아요.
아, 국내 여행도 좋아하세요?
네, 국내 뭐 스키장 아니면 여름에 향이랑 뭐 빠지 가서 네,
오.
같이 놀아요.
이거 같이 타고 그런 거 좋아해요.
오, 대박이다. 비밀 하나씩 말씀해 주실 게 있다고 저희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비밀이요?
네.
아, 눈 밑에 점이 있습니다.
네.
그게 비밀이야? <laughs> 아, 눈 아래?
눈 아래.
눈 아래 점이 두 개.
아, 눈 아래.
그러니까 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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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눈 아래.
알!
<laughs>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
아래 점이 있어요.
근데 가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냥 베이스하면 가려지다가 콘서트 같은 거 할 때 그때는 이렇게 원래대로 찍어요.
네.
원래 있는 거대로 찍고 그렇게 합니다.
오.
눈 아래.
완전히 기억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언제 두 분은 아이돌의 꿈을 키우셨는지, 아니면 가수의 꿈을 어떻게 하다가 꿈꾸게 되셨고?
사실 제가 더보이즈를 하게 된 것도 저는 약간 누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진짜요?
왜냐면은 제가 누나 생일상을 제 차려준 적이 있었는데 학생 때 누나 감동받아가지고 글을 올렸는데 그 사진을 통해서 또 엔터에서 연락이 오고 그래서 오디션을 보게 되고 아이돌을 준비하게 된 케이스죠.
네네네네. 네. <gasps> 와, 진짜요? 와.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 학년 씨는?
어릴 때 Because of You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켈리 클락슨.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노래 들으면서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와.
그러면서 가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갖고
와. 저도 그 노래 되게 좋아해요. 아메리칸 아이돌 혹시 보셨어요?
안 봤어요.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laughs> 아니요.
뭔가 공감대를 만들려고 하면 양년이
맞는 게 있어. 맞는 게 있어야 되는데. 맞는 게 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밴드 느낌의 음악들을 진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가수 말고 또 해보고 싶었던 거, 만약에 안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 해보고 싶었던 거 저는 뭔가 카페 운영 아니면은 뭔가 제가 약간
카페 운영.
음악.
사장님 오너로 이렇게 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예, 이런 거 만들고 아니면 연기 배우 쪽, 예.
오. 이런 거 만들고? 오. 연기. 오, 연기 해보고 싶으세요?
네, 연기 해보고 싶어요.
오. 혹시 어떤 역할 같은 거나 아니면 어떤 장르 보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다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약간 사극 굉장히 좋아해갖고
헉, 사극 좋아하세요? 저도 사극 진짜 좋아하는데 어떤 사극 제일 재밌게 봤어요?
저는 해를 품은 달 진짜 저한테는 인생 드라마였어요.
해를 품은 달. 헉, 완전 인생 드라마구나. 오, 그럼 왕 역할 해보고 싶어요?
왕보다는 아직은 세자 같은.
세자.
네.
오! 너무 잘 어울려! 있어요? 혹시 또 하고 싶은 뭐 역할이나.
역할이요?
네.
저는 좀 사이코 연기 이런 걸 해보고 싶어요.
사이코 연기?
약간 범죄자. 제 이미지랑 완전 상반된 그런 역할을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아, 혹시 그럼 그 눈빛을 한 번만 제가 이렇게 했다가 해드릴까요?
<laughs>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는
와, 나 이런 거 쉽지 않은데. 약간 애교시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네, 저 애교 진짜 못해.
애교 잘 못해요? 그 윤지성 오빠
네네.
네, 지성이 형.
아세요 혹시? 지성 오빠 또 애교 너무 많잖아요.
<laughs>
오빠가 저를 시켰거든요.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럼 제가 예를 들면 해주실 건가요?
어떤 거 예를 들어주세요.
<laughs> 오빠가 항상 이제 라부좌라고 라브라브를 하는 게 있는데 라브 라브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오.
<laughs>
너무, 너무 잘하시네요.
와우.
네. 박수.
역시 선배님, 와우.
아니 잠깐만, 라브라브 한 번만 해주세요.
와, 역시.
<laughs> 아, 나만 할 수 없어.
아, 그 아, 그럴까요?
같이 하자, 형.
같이.
같이 하는 게
아, 그래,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하면 love love.
하나, 둘, 셋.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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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잘했어. <laughs> 좋았어. <laughs> 자, 또 이게 빌보드 채널인 만큼 우리가 또 좋아하는 노래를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오늘자 빌보드 핫 100 보시고 추천하고 싶은 노래 있으면 많이 추천해 주시고 좋아하는 노래도 됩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빌보드 차트에 더 위켄드 가수분을 되게 좋아해요.
네. 네네.
목소리도 그렇고 그 감성을 좋아해서 저는 Die For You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네, 짧게 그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Even though we're going through it and it makes you feel alone, just know that I will die for you. Baby, I will die for you. Yeah.
오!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학년님 좋아하는 또 노래?
저는 Hanumankind and Call Me.
오!
Verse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Verse.
네, 처음 들어봤는데 되게 verse 좋아서 샤워할 때마다 맨날 들어요.
오. 오! Shower song!
네, shower song입니다.
오! 근데 진짜 verse부터 확 꽂히기 쉽지 않은데 verse부터 꽂히셨나 봐요.
맞아요.
혹시 이번 미니 앨범 9집에 다른 트랙들도 엄청 많잖아요.
네. 네.
그 트랙 중에서 최애 트랙?
저는 Bad 굉장히 좋아해요.
Bad?
네, 이거는 좀 behind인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Bad를 타이틀로 하고 싶었었어요.
오, 진짜요?
그 정도로 정말 좋아했었어요.
그 정도로 좋아했구나.
네.
헉, 어때요? 타이틀
저는 이제 첫 번째 트랙에 Bite Back이라는 노래를 더 좋아하는데 팬분들도 되게 선공개를 했단 말이에요.
발빼기. 오.
콘서트에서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헉.
근데 Trigger도 못지않게 좋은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네. 선곡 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혹시 더보이즈 노래 중에서 그럼 역주행을 시키고 싶다 하는 곡이 있을까요?
역주행?
네.
저는 저희 일본 곡이긴 한데 Breaking Dawn이라고, 네, 안무도 굉장히 멋있고 노래도 괜찮고 해갖고 Breaking Dawn이 조금 더 빛을 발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Breaking Down 이거 해줘.
Breaking.
아니, 일어나서 그냥 춤이랑 같이 해줘. 네.
<laughs> 시. <laughs>
아, 근데 웃긴 게 저희 신인 때 수산시장에서도 춤춰봤어요.
아, 진짜요?
뒤에 여기 물고기 있고 막
진짜 생선들 있고 파닥파닥거리는데.
진짜? 아유.
하나, 둘, 셋.
형, 근데 왜 이렇게 팀 kill해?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전혀 team kill 아니야.
자, Breaking Dawn.
Down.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올해 정말 바쁘게 지내셨잖아요. 올해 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까요?
또 이제 빌보드 코리아 나왔으니까 이제 빌보드에서도 저희를 많이 이렇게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팬분들이.
오, 네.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원래 데뷔 때부터 항상 하던 말이 저는 빌보드 1위가 제 목표이거든요.
오! 네네네.
네네. 일단 올해에는 빌보드 차트에 한 번 진입해보고 싶다가 목표예요.
오, 헉, 이루어질 겁니다. 좋아요. 아, 오늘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즐거웠어요.
아, 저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근데 저 약간 딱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걸 꿈을 꾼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막 꿈을 되게 많이 꿔요.
진짜요?
근데 뭔가 예지몽도 되게 많이 꾸거든요.
네. 오, 예지몽.
네, 근데 편의점에서 이렇게 촬영을 한 꿈을 꾼 적이 있는데 뭔가 딱 오늘인가 봐요. 네, 약간 꿈은 이루어지듯이 이번에 트리거도 잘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빌보드 코리아도 더보이즈도 항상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좋은 콘텐츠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트리거 활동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T-TIME 그르르까!
드릴까!